세계관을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붐붐랜드가 개장이 돼서 카트 친구들이 놀러 갔어요. 놀러 가면서 일어난 일인데 세계 최고의 놀이공원 붐붐랜드가 개장이 되었어요. 놀이공원으로 놀러간 친구들 앞에 등장한 검은 그림자 나타났대요. 붐붐랜드에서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지금 만나볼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이님, 나나님. 그러면 첫 번째 장 펴주세요. 자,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심심해. 재밌는 거 어디 없나?
소식 들었어?
어, 무슨 소식? 내가 요번에 카트바디 하나 장만하고 소문났어? 좀 비싸긴 하지만.
장난치니?
아니면 말고.
아니면 미안.
자랑하고 싶었는데.
하여간 부밀마을 근처에 계속 공사만 하는 곳 알지?
야, 거기 공사만 하면서 위험하다고 실업 동기하잖아.
그래, 거기. 그곳에 붐붐랜드라는 놀이공원이 개장한대.
놀이공원.
응? <laughs> 그래서 개장 기념으로 부밀마을에서 페스티벌도 한대.
우와, 진짜.
진짜라고! 오늘 저녁부터 시작한다니까 꼭 가야겠어.
어, 붐붐랜드 그리고 페스티벌이라 재밌겠는데? 얼른 친구들에게 알려줘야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아니라고, 여기는 이렇게 해야지.
얘들아,
깜짝이야! 배지 뭐하는 거야?
놀랐다면 다행인데. <laughs> 미안, 장난이었어.
백지!
무슨 일인데 이렇게 호들갑이야?
아참, 희소식이야, 희소식.
희소식?
그래, 희소식. 다름이 아니고 요 근처 공사장 너희도 알고 있지?
응.
응!
그곳에 붐붐랜드라는 놀이공원이 생긴대.
놀이공원? 진짜?
그렇다니까 지금 개장 기념으로 페스티벌에서도 마을에서도 한다던데?
우와! 놀이공원이랑 페스티벌 재밌겠다! 우리도 가자!
야, 진짜 재밌겠다.
그럼 출발하자! 늦게 오면 바보! 음...
아,
다오, 같이 가.
야! 내가 일 등이다!
다오 바보.
내가 왜? 바보는 꼴등 배지지!
내가 꼴등이라니.
에, 자, 그만하고 우리 페스티벌 구경이나 하자.
그래, 어서 가자!
와, 저기 봐. 곰이 걸어다녀. 다오, 저기 보라니까? 응? 왜 아무도 없지? 다오, 디지니! 모스, 아무도 없네. 설마 나만 버리고 간 거야? 어서 친구들을 찾아봐야겠어. 나만 버리고 가다니 응징할 거야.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네. 세상에 나 혼자만 남은 건가? 얘들아, 돌아와.
이제 페스티벌도 거의 끝나가는군. 페로님, 이번 페스티벌은 성공인데요? 성공? 아직 아니지. 이 분위기 그대로 붐붐랜드를 오픈해야 성공이지. 아, 그렇네요. 피에로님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좀 대단한 인물이긴 하지. 그러니 사장님도 날 스카우트 했겠지.
다오야, 어딨어? 다오.
아, 저기 저애 뭐 하는 거지? 애야, 혹시 엄마랑 떨어졌니?
에? 누구세요? 모르는 사람이니까 조심해야지.
아, 난 피에로라고 하는 사람인데 누굴 찾고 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
엄마는 아니고 친구를 찾고 있어요.
친구를 찾는다고? 그럼 내가 도와주지. 내가 나서면 못 찾는 게 없어. 어서 가자.
뭐해? 빨리 와!
저 혼자 찾아도 되는데 대체 뭐하는 사람이지?
미안. 페로님이 좀 오지랖이 넓어서 말이야. 그래도 나쁜 사람은 아니야. 붐붐랜드를 관리하는 분이니까 너무 걱정 말고.
진짜요?
진짜지? 걱정 말고 어서 따라가봐.
와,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요. 고맙습니다. 삐에로, 같이 가요.
음, 진짜 어디 있는 거지? 아, 괜히 도와준다고 했나?
진짜 어딘지 모르겠네요.
괜찮아. 힘내서 다시 찾아보자. 응?
어, 저기 다오.
어? 어디선가 배지 소리가.
찾았다. 나만 빼고 어디 있던 거야?
무슨 소리야? 우리가 널 얼마나 찾았는데.
야, 배지를 찾는다고 여기저기 다녔더니 페스티벌은 구경도 못했네.
배지, 대체 어딜 혼자 그렇게 다닌 거야?
아니, 나도 너희를 찾고 있었는데.
배지, 네가 갑자기 없어졌잖아.
배지는 잠시 면담이 필요할 것 같아.
면담.
페스티벌 구경도 못하겠으니.
너희는 참 사이가 좋구나.
누구세요?
여긴 피에로야. 너희를 찾는 걸 도와주셨어.
약간 모자란 배지를 도와주셨다니 감사합니다.
뭐라고? 내가 왜 모자라?
<laughs> 배지는 조용히 하는 게 어때? <laughs> 재미있는 아이들이네. 페스티벌 구경을 못했다고 했지? 이거 받고 나중에 붐붐랜드로 놀러오렴. 이게 뭐예요? 붐붐랜드 초대권. 모든 놀이기구 무료 이용 가능? 그럼 난 바빠서 이만.
우와, 붐붐랜드 초대권이다.
진짜 우리 붐붐랜드로 가서 신이 나게 놀자.
우와, 저기 봐. 워터파크도 있어.
진짜 재밌겠다. 우리 저기 가보자.
여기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많은 것 같아.
아, 빨리 가자.
어, 저기 피에로네. 인사라도 해야겠는데? 피에로, 피에로, 잠시만요.
어서 가야지.
어딜 저렇게 급하게 가지? 따라가서 인사해야겠어. 여기를 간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네.
여기로 오라고 했는데.
피에. 어, 투투잖아.
어, 저기 있군.
투투가 왜 피에로를 따라가지? 설마 로드만이 이곳을 공격하려고? 일단 이 사실을 이 친구들에게 알려줘야겠어. 분명 아까 워터파크로 간다고 했는데. 다오, 다오, 얘들아.
배지다! 또 어딜 혼자 저렇게 떠나 있는 거야?
아휴, 또 혼자 길을 잃어버렸나봐.
큰일 났어.
큰일은 무슨, 또 어디 갔다 온 거야?
그게 문제가 아니고 투투가 나타났어.
투투? 해적단이 여기에?
피에로가 지나가길래 고맙다는 인사를 하려고 따라갔다가 투투가 몰래 피에로 뒤를 따라가는 것을 내가 봤어.
몰래? 로드마니가 무슨 일을 꾸미는 것 같은데?
내 생각도 그래.
진짜 큰일인데 해적단이 나타나면 나쁜 일만 생기잖아.
삐로를 둬야겠어.
우리 피에로를 찾아보자.
얘들아, 저기 봐!
피에로다!
로드마니, 투투, 모비까지?
삐에로가 해적단에게 포위됐어.
일단 피에로를 구출하자.
그래, 내가 공격 신호를 보내면 공격해. 알았지?
응.
응. 응. 지금이야! 그러니까 말이지.
네.
어, 선장님. 기다려라. 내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 그게 아니고 저깁니다. 뭐라고? 로드마니! 피에로를 풀어줘! 이 악당 여기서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로드마니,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어.
심판을 받아라!
사장님을 놓아줘.
예, 피에로 도와줘서 고맙네.
사장님, 괜찮으세요?
사장님?
예.
왜 피에로가 로드마니를 구했지? 너희는 나와 무슨 악연이길래 여기까지 나타나서 날 괴롭히는 거냐? 이놈들이 감히 로드마니 선장님을. 예, 착하게 살아보려고 했는데.
너희들 왜 사장님을 공격하는 거야? 어?
사장님이요?
그래, 여긴 로드마니님이 붐붐랜드의 진짜 주인이라고.
붐붐랜드의 주인이 로, 로드마니? 그럼 피에로가 위험한 게 아니었어요?
위협? 무슨 소리야? 의논할 일이 있어서 이야기 중인데.
으, 죄송합니다. 저희는 이만 바빠서. 어딜 가! 너희는 나랑 좀 면담 좀 해야겠어.
사장님, 애들이 몰라서 그런 것 같으니까 용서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선생님, 앞으로 이미지를 생각해서 한번 참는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에, 에. 좋아, 이번 한 번만 봐주지. 그래도 벌은 받아야겠어. 너희는 오늘 이곳을 모두 청소해. 피에로는 잠, 감시 잘하고. 흥, 투투, 모비, 가자. 예? 여길 모두 얘들아 도망가야겠어. 까지 끝났습니다. 어때요? 금방 끝나죠?
뭐야, 뭐야, 와나나 분량 일도 없어.
그러니까 나나님, 아니 나나님,
아, 야, 왜? 네.
예, 아유 진짜 견자희 할 때마다 그냥 사람들이 오 하고 진짜 난리 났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나, 나나님 분량이 없잖아.
아 근데 <laughs> 아니 근데 나나님,
아니요, 저는 딱 좋은데요. <laughs> 저는 아주 저, 저, 제 능력 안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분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 아니
네. 저
아니,
중간에 브이제이
완전 만족한데요?
저기, 저기, 로드마니를 와나나님 시켰, 시켜야 됐었어.
아니요, 저는 딱 좋은데요?
아 진짜 브이제이
어.
아니, 원맨쇼야, 형독 오빠.
특공대 그거 진짜. 아니, 아니 미안하니까 내가 일부러 좀 가져갔거든.
네.
아,
갔는데
음.
그랬어?
어 근데 와 근데 자이랑 나랑 분량을 똑같이 나눠 가는 게 잘했다 진짜.
너무 많았는데?
어
잘하셨습니다. 저는 뭐, 감수 역할에 좀 도가 터 있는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디진이랑 다오랑 대화할 때 사람들이 자꾸 갭이 크다고 이거 왜 차, 차이가 크냐고 해가지고 <laughs> 웃겨가지고 <laughs> 어? 아.
아니, 다오, 다오 자꾸 나올 때마다 퉁퉁이래, 사람들이.
아. <laughs> 야! 야, 맷집! 야, 맷집!
<laughs>
야, 문 열어! 야, 맷집!
어, 뭐 완전 아 진짜 주드 주드 한 번만 다시 해줄 수 있어요, 나나님?
<laughs> 들어 갑자기 다시 하라고요?
아, 아, 아 진짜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무슨 소식 그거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 그 브이제이 특공대.
아, 넘기고 있어.
음 <laughs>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아, 아 진짜 자이야 대단하다 진짜.
아, 근데
왜?
아니야, 그 감, 감정이입이나 그 캐릭터에 맞춰서 이렇게 말해주는 게 나 너무 신기했어.
일단.
너 진짜 조만간 연락 온다.
그럼 기왕, 기,
응. 뭐라는 거야?
기왕 하는 거 처음 부분부터 살짝 다시 해주세요.
아, 기왕 하는 거요? 아, 그래요. 뭐 그러면은
그 부분까지만, 로- 거기까지 끝나는 데까지만.
어디 어디까지만?
그 처음 배지부터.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앞부분만 그러면 리플레이 합시다.
자, 그러면은 조금만 합시다. <clears throat> 리플레이.
음흠.
아, 심심해. 재밌는 거 어디 없나?
소식 들었어?
무슨 소식? 내가 요번에 카트바니 하나 장만한 거 소문났어? 좀 비싸긴 하지만.
<laughs> 한 번만 웃자. <laughs> 나 진짜 마이크 계속 끄고 있어. <laughs>
개 잘해.
음.
우와.
아, 정말 대단하다.
음.
이야.
예. 여기서 그만하죠, 그러면.
잘한다.
음.
네네네.
예.